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어, 우리 용띠 여러분들 사월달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아, 우리 용띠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도에 드는 삼재라 그래도 생년월일에 따라 복삼재도 있고 조금 힘들게 풍파에 부딪히는 삼재도 있어요. 어, 하지만 우리 용띠 여러분들이 뭐 준비를 잘 하시거나 열심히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만큼의 힘들기보다는 나한테 좋은 일로 찾아올 수 있는 이런 운도 같이 따라옵니다. 어, 사월달 운에 음력으로는 삼월달이고 양력으로는 사월달이에요. 그래서 사월달에 어, 생일 있으신 분들은 될 수 있으면 생일 안에 잡섰으면 좋겠어요. 어, 왜냐하면 사월달에는 내가 조금 부딪히고 갈 수 있는 달이고, 내가 너무 열심히 하다가 내가 지칠 수 있는 달이고, 내가 일적으로도 주위에서 내가 열심히 일했어도 남들이 알아주기보다는 나 혼자 가슴앓이 할 수 있는 요런 운도 같이 따라옵니다. 어, 운에서는 금전운은 들어와 있어요. 금전운도 들어와 있고 또 사람을 만나면서 내가 이룰 수 있는 운도 들어오지만 사람 때문에 가슴앓이 할 수 있는 요런 운도 해도 같이 따라오고, 내가 열심히 바쁘게 일했어도 일한 만큼의 소득보다는 조금은 내가 걸음을 준다 생각하고 움직이시면 요 사월달에 우리 용띠 여러분들이 바쁘게 힘들게 열심히 움직이셨어도 내가 다음을 기약하고 약간은 우리 농사 지을 때 밑에 거름 준다 생각하시고 움직이시면 요게 거름이 돼서 나한테 좋은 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달 운세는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그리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약간 부딪히고 가는 일도 그냥 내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좋게 해석해서 넘어가면 나한테 득이 될 수 있는 이런 운기가 따라옵니다. 어, 특히 우리 용띠분들 중에서 주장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 책임감이 너무 강하시고 어, 내 할 일은 내가 굳건히 하시는 분이 있고, 남들한테 손에 안 비치려고 해도 내 나름대로 하는 일이 사람들한테 부딪히면서 내 주장대로 내가 하는 일이 굳건하다 보니까 내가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안 입힌다 생각하지만 다른 사람이 보면서 조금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사람들하고 잘 이렇게 융화되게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우리 용띠 여러분들이 우두머리 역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람들을 내가 이렇게 품에 포용하고, 포용하고 가면서 내가 어, 리더를 해야 되고는 이런 운에 있으신 분들이 참 많아요. 왜냐하면 그 정도로 활동력도 강하고 주장도 강하고 어, 책임감이 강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어, 용띠 여러분들 사월달 운에는 이룰 수 있는 운도 있지만 나이별로는 조금은 부딪히시는 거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른다섯 살 무진생분들, 어, 서른다섯 살 무진생분들은 올해 삼재라고 그래도 나쁘기보다는 운에서 드는 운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직장에서도 좋은 일이 있겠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다른 사람들하고 뭐 일을 하거나 영업사업 하시면서도 내가 득이 될 수 있고, 사람 만났어도 내가 사람 때문에 일이 해결될 수 있는 이런 운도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주위의 사람들로 인해서 피해를 보기보다는 사람 때문에 아, 내가 모든 걸 이득을 볼 수 있는 이런 운에 들어있고, 조금 힘들고 답답한 거 내가 해결해야지 해결해야지 하면서도 좀 늦어졌던 거 이런 것도 사월 달에 해결되고 갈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어, 문서를 잡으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 문서를 잡으신 분들도 문서 잡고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해요. 또 인연도 어, 내가 사람을 뭐 새로 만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 이렇게 잘 좀 만나셨으면 좋겠고 인연이 따라옵니다. 그리고 기존에 뭐 결혼하신 부부, 일찍 결혼하신 분들 아니면 또 인연으로 이렇게 만나시는 분들 약간 다툼은 찾아오지만 조금 잘 융화해서 움직이시면 가정으로 둘이 풍파오는 것도 조금 비껴갈 수 있는 운이에요. 서로가 서로를 조금 이해하고 가시면 조금 이겨갈 수 있지만 괜히 자존심 내세우고 서로가 이렇게 등대고 있으면은 부딪히면서 괜히 다툼, 이별까지 찾아올 수 있는 이런 운이기 때문에 요 인연의 운으로는 잘 보듬고 이렇게 끌어안고 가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서른다섯 살 용띠분들이 운에서는 다 좋은 운이 찾아오지만 길조심 차조심이 나오기 때문에 몸 조심하셔야 돼요. 뭐 사고수라든지 아니면 내가 뭐, 어, 음주운전이라든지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사람들하고 부딪히면서도 내가 큰 소리를 너무 내기보다는 내가 조금 이해하면서 넘어가시는 게 나한테 이득이 될 수 있는 이런 달이에요. 마흔일곱 살 병진생분들. 어, 마흔일곱 살 병진생분들이 올해 대운이 들어오는 것 같으면서도 약간은 풍파가 같이 따라오는 수에 들어있어요. 호사다마라고 운과 액이 부딪히면서 운은 들어오지만 시끄럽게 옆에서 소리가 날 수 있어. 어, 내가 운에서 내가 잘하고 움직이고 내가 금전을 벌고 주위를 확장시켜 나가고 사람 속에서 뭐 내가 일을 어, 추진해 갖고 도모하고 사람들한테 어, 그 사람 잘해 하고 인사는 받아도 한쪽에서는 시기가 들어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일이 잘 풀리는 것 같으면서도 한쪽에서는 나를 인간으로 치고 들어오고 사람의 구설수로 치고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조금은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찮은 일로 인해서 사람하고 부딪힐 수 있고 작은 일로 인해서 괜히 금전을 손해볼 수 있고 괜히 하찮은 일로 인해서 내가 관재도 비칠 수 있는 이런 운이 들어와요. 그래서 사람들 간에 이렇게 대화를 하거나 일적으로 만났어도 조금 조심하시고 저 사람이 분명히 나한테 해를 끼쳤던 사람이라도 내가 너무 강하게 밀어붙이면 좀 안 되고 맞부딪혀서 소리가 날 때는 내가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대체적으로 운은 높이 들지만 운세는 높이 들어서 내가 크게 놓고 보면은 이룰 수 있는 운이 있지만 작게 부딪히는 것 때문에 내가 근심을 안을 수 있고 이 작은 것 때문에 작은 불씨 때문에 어, 내가 활활 타오르는 불길을 만날 수도 있는 이런 운이에요. 그래서 마흔일곱 살 용띠분들은 요 사월 달에 일 추진력 있게 움직이시면서도 좌우를 잘 살펴보시고 어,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그리고 내가 문서를 잡든가 변화 변동 움직임 수주면서도 어, 쉽게 사람 믿고 움직이거나 너 누구를 믿고 움직이는 것보다 꼭 내가 확인을 하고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사월달에 큰 풍파 없이 큰 변화 없이 움직이실 수예요. 쉰아홉 살 갑진생분들, 어, 쉰아홉 살 갑진생분들이 아홉 수에 들었긴 했어도 올 해운년으로 삼재 들어오면서 아홉 수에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은 있지만 그래도 너무 크게 근심은 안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쉰아홉 살 갑진생분들이 특히 이 사월달에 생일이 있으신 분들은 생일을 특히 안 해잡섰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 몸수로 힘들게 와요. 그리고 괜히 우리 쉰아홉 살 갑진생분들이 괜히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아프신 분들이 있어요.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머리가 굉장히 이렇게 띵한데 머리가 아프신 분들, 이런 분들은 조상에서 약간은 이렇게 어, 음감을 하시고 조상에서 이렇게 쓰다듬고 도와주신다고 해도 인간이 받자 하지 않으면 그게 인간한테는 해가 되는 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조상의 기운이 있어서 지금 머리도 아프신 분들이 있습니다. 어, 대체적으로 아홉 수에 사월달에 이달에는 뭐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움직이는 거 될 수 있으면 조금 피해 주시고 어, 금전을 투자한다든지 투기한다는 것 이런 것도 피해 주시고 사월달 기운에는 내가 무엇을 움직이고 활발하게 하시는 것보다는 내가 기존에 하시던 거 그냥 따복따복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돌듯 움직이시는 게 편하게 가시는 길이에요. 내가 뭐 욕심을 부리거나 뭘 조금 여기서 힘드니까 다른 거를 해서 보충을 해볼까 해도 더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사월달 운에는 그냥 앉은 자리에서 내가 다람쥐 쳇바퀴 돌듯 해도 움직이시는 게 편안합니다. 어, 사람들하고 구설수 따라올 수 있고 또 사람들하고 말다툼도 따라올 수 있고 괜히 관재수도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이 부딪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흔한 살 임진생분들, 어, 일흔한 살 임진생분들은 그래도 운세에서 사월달 운에서는 힘들기보다는 내가 좀 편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에요. 그래서 내가 기존에 하시던 일, 뭐 영업이라든지 일이든지 기존에 내가 직장생활이라든지 하고 계시는 분들, 어, 큰 변화 없이 움직임 없이 그냥 크게 풍파 없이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금전수로 그전에 조금 답답했던 금전에도 사월달에는 내가 풀어줄 수 있는 운에 들어있고, 또 사월달 운에서는 내가 생각지도 않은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고 자손의 기쁨도 같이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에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일흔한 살 용띠 여러분들은 사월달 운에 내가 크게 변화 변동 안 주고 앉은 자리에서 움직이시는 거 보면 그래도 힘들기보다는 하나하나 풀어져 가면서 사월달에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어, 용띠 여러분들이 올해 삼재는 들어왔어도 어, 그래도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그래도 운에서는 조금 받쳐주는 운이기 때문에 어, 사월달 운에도 내가 조금 열심히 하시고 또 크게 부딪히는 거 조금 피해 가시고 새롭게 투자 투기 이런 것 좀 조금 삼가해 주시면 편안하신 한 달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